잡을 수 있어! 아유, 귀여워. 어, 자, 응, 그래, 그래. 응, 응, 응. 응, 응, 이거, 이거. 우리 집 갈래? 이렇게야. 네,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바로 통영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출발해서 한 네 시쯤 도착했는데요. 어, 오늘은 낚시하러 가기 전에 통발을 한번 던져놓고 어, 내일 아침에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통발 재료를 사왔는데요. 자, 이렇게 펼쳐서 여기 안에다가 고등어 미끼를 넣을 거예요. 미끼를 넣고 던져놓고 다음날 저녁에 와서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통영 중앙시장에서 산 고등어인데요. 한 마리만 샀는데 그 할머니께서 내장이랑 이것저것 해서 엄청 많이 덤으로 얹어 주셨어요. 아, 비린내 장난 아닙니다. 이게 이천 원어치입니다. 믿어지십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가장 냄새가 심한 요건 갈치. 와, 갈치까지 주셨어. 그리고 몸통 뚜껑이 안 닫힙니다. 그냥 넣겠습니다.
되겠네.
이제 통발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줄을 꽉 묶어줍니다. 그 적당한 길이만큼 잘라서 통발은 돌아오는 거야. 네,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 저희가 지난밤에 겨울 자리에다가 통발을 던져놨는데요. 제발 손이 안 탔기를 바라면서 제 통발을 걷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첫 번째 통발부터 걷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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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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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와, 장난 아니다. 이게 뭐지? 쥐치. 쥐치 새끼랑 깨다시 꽃게가 어, 두 마리나 들어있어요. 아, 그래. 아, 장난 아니다. 자, 일단 여기는 어, 새끼들은 일단 방생을 하고요. 꽃게 두 마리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딴, 따라딴. 어, 어, 뭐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꽃게 장난 아니고. 와, 보이십니까? 오, 와, 와, 새우도 들었고, 미꾸라지 들었고, 와, 꽃게가.
이 생선은 뭔가요?
저희 생선은 장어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엄청 들었습니다. 아, 이 개들이 나를 물지 않고 잘, 잘, 그래, 그래, 그래. 자, 나머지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방생이야? 이게 하고 새우도 들었네. 너라고 새끼야. 나.
어, 제일 큰 거. 이거 제일 무섭다, 야. 어씨. 안, 쫑, 쫑, 쫑 거 아니야. 안 쫄지 않았어. 쫄지 않아. 잡을 수 있어!
상어, 상어.
장어. 고양이 좀 보십시오. 아, 저는 문어가 들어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그래도 꽃게가 이만큼 들어있습니다. 예. 박하지죠? 박하지 들어있는데, 어, 얘네들 지금 굉장히 지금 신경이 지금 날카로운 상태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통영에서 통발을 던져봤습니다. 여러분도 오셨을 때 통발을 한번 던져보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